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지난 업데이트 이후로 바닥에 이런 거 던지시는 분들 많아졌죠. 이게 뭔지 궁금하셨던 분들, 또 이게 색깔이 다 달라요. 그리고 바이러스 학자가 왜 좋은 거죠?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 혈청, 이 던지는 게 혈청이거든요. 이 혈청 아주 기초적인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혈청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. 혈청은 일단 이렇게 원하는 지점 바닥에 던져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이때 어떤 혈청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지게 되는데요. 이 혈청의 종류는 5개가 있고 모두 혈청을 던진 범위 안에 있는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. 바이러스 약이라는 혈청은 이 해당 범위 안에 있는 적에게 바이러스 피해를 추가로 입히는 기능이 있고요. 이 진정제 혈청은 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킵니다. 그리고 아미노산 영양액은 자신과 같은 편을 치료해줘요. 힐해주는 혈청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. T호르몬은 아군의 피해 보너스가 증가합니다. 말 그대로 이 원 안에 있는 우리 아군, 나를 포함한 이 아군들의 딜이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응고제는 해당 범위에 있는 아군의 쉴드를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. 이번 업데이트로 쉴드도 생겼죠. 그 쉴드의 회복을 빨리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혈청들 중에서 응고제와 t호르몬은 바이러스 학자만이 만들 수 있는 바이러스 학자 전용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나머지 3가지 혈청들은 다른 직업군들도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다른 직업군들이 이 응고제와 t호르몬을 사용하고 싶으면 거래 도시에서 구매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 학자와 같이 던전을 한다거나 임무를 깬다거나 같은 구역에서 존방을 한다거나 하면 좋았던 점이 이 딜을 증가시켜주는 T호르몬제 덕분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장은 지금은 쉴드를 만들 수가 없어서 체감이 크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12일 레빈시티가 오픈되고 나면 이때 이 응고제 효과가 아주 빛을 발하겠죠.
혈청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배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. 재료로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소재로도 만들 수 있어요. 이 혈청을 사용하려면 확산기라는 이렇게 스프링클러처럼 생긴 걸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. 이 일반 확산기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더 강화된 확산기는 이렇게 심지어 전설급 배합에서 뽑아야만 만들 수 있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바이러스 학자일 경우에 지속 시간이나 효과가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요? 바이러스 학자가 혈청을 쓸 경우에는 이렇게 지속 시간이 6% 증가하죠. 확산 범위도 12% 늘어난다고 해요. 혈청 범위가 이렇게 더 넓어진다는 소리죠. 그리고 바이러스탄을 쓸 수 있는데 이렇게 건강 수치와 바이러스 피해를 발생시킨다고 해요. 네, 여기까지 혈청과 바이러스 학자의 혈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